중간고사를 활용하여 자기주도적 학습을 드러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서울대 학생부 평가 항목에도 자신의 성취를 점검하고 더 필요한 공부가 무엇인지 고민해 본 경험이 있는가라는 항목이 있어요. 지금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중간고사 시험지를 꺼내는 거예요. 그래서 틀린 문제를 다시 마주하는 겁니다. 고난이도 문제도 포함해서요. 그 문제에서 어떤 개념을 몰라서 틀렸는지 또는 어디서부터 생각이 꼬였는지 분석해 보세요. 그리고 단순히 틀려서 복습했다가 아니라 구체적 학습 과정을 적어야 해요. 예를 들어 교과서를 보고 헷갈렸던 개념에 대해 문장으로 적었다던가, 관련 문제를 유형별로 풀며 비교하며 개념을 이해했다던가, 친구와 토의하며 이해를 했다던가 등의 내용입니다. 그냥 자기 주도적으로 공부했다고 쓰면 대학은 여러분의 모습을 상상할 수 없어서 평가하지 못해요. 한 가지 더. 점수가 잘 나온 과목도 그냥 넘어가지 마세요. 이 개념이 정확히 뭐지? 라는 의문이 들어서 찾아본 사례를 기재해보세요. 이런 접근이 학종에서 요구하는 자기주도적 학습 태도입니다. 지금 당장 중간고사 시험지와 교과서를 꺼내서 시작합시다.